캘리포니아주 가뭄 비상사태가 공식 종료됐지만 미래 물 부족 사태를 대비해 가주내 물 절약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할리우드에서는 하수를 재활용해 만든 생수를 소개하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에스더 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엘에이의 유명 관광 명소인 할리우드에서 주민들이 재활용 생수를 맛볼 수 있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실제로 화장실에서 사용한 물 등 하수를 정화해 만든 물이라 처음에 생수를 거절하는 주민들도 있었는데 생수를 마셔본 주민들은 일반 물과 맛이 똑같다고 말했습니다.
I did ask one of the promotion guys if this water was safe to drink, and he assured me he had a drink himself. So on a hot day like this, I tried it and it was absolutely perfect. It just tastes like normal water.
It's lovely water, just tastes like normal water, and especially on a hot day like this, it's absolutely gorgeous.
현재 오렌지 카운티 상수지구와 오렌지 카운티 위생지구는 합동 프로젝트인 지하수 보충 시스템을 통해 빗물과 생활하수를 재활용해 약 팔십오만 명의 주민들에게 새로운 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생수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고 마시기 안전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오렌지 카운티 상수지구와 위생지구 측은 오늘 할리우드에서 재활용 생수 맛보기 행사를 개최해 재활용된 생수 이천 병을 주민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일반 음료수처럼 플라스틱 병에 포장된 재활용 생수는 이번이 전국에서 처음입니다.
And it's a partnership between the two agencies to take treated wastewater that would normally be discharged into the Pacific Ocean and put it through a purification process.
먼저 깨끗한 물을 생산하기 위해 물은 삼 단계 선진 과정을 거치고 미세 여과, 역삼투, 그리고 자외선을 통해 정화됩니다. 현재 시스템을 통해 하루에 일억 갤런의 폐수가 재활용되고 있는데 오렌지 카운티 측은 하루에 일억 삼천 갤런의 양을 재활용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You'll see our slogan is "It tastes like water because it is water." And you'll see that this water tastes no different from any other water.
LA18 프라임뉴스 에스더입니다.